안녕하세요. 모니카의 global sales 흥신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B2C 판매를 요새 하면서 제가 느낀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이베이, 아마존도 하고 있고, 자사몰 같은 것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 12월 달, 1월 달까지는 이제 판매가 아주 잘 되다가 2월부터는 판매가 지금 굉장히 저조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참 이거를 어떻게 매출을 끌어올려야 될지, 아니면은 가격 인하를 해야 될지, 발렌타인 프로모션 늘려야 될지 좀 고민이 많은데요. 오늘은 제가 해외 B2C라고 해서 business to customer, 직접 그 기업이 아닌 개인 고객을 상대로 인터넷이나 온라인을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는 특징에 대해서 좀, 그리고 저의 애로사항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흔히 이제 B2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터넷 판매나 이런 직접 소비자 판매나 응대를 많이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기업 영업이라던가 아니면은 개인 소비자 판매 같은 걸 다 이렇게 해본 결과 B2C 같은 경우는 정말 손이 많이 들어가고, 저는 B2C 판매의 특징을 아주 작은 것들의 어떤 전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법인이나 이런 큰 기업 고객을 상대로 영업을 할 때는 어쨌든 이 딜 한번 성사가 되면은 수량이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될 수 있어요. 1000대, 2000대, 몇만 대씩도 판매할 수 있는데, 개인 소비자 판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베이, 아마존만 놓고 봤을 때도 우선 상품 선정해야 되고, 어떤 상품의 이미지 또 촬영해야 되고, 이미지 보정 작업해야 되고, 또 그런 것들과 어떤 상세 페이지 같은 거 작업한 다음에 또 올려야 되고, 올린 다음에 판매해야 되고, 고객 소비자한테 일일이 응대해야 되고, 배송해야 되고, 배송 후에 트래킹 업로드해야 되고, 또 그 이후에 사후 처리나 클레임까지 다 해야 되고, 정산까지 해야 되는 아주 매출에 비하면 아주 손이 아주 굉장히 많이 가는 게 이제 B2C 업무의 특징이에요. 게다가 요즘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새 필수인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것들을 통해서 소셜 컨텐츠도 계속 만들고, 그거를 또 유통을 해야 되고, 또 그쪽에 어떤 사람들이랑도 소셜 마케팅도 해야 되고, 또 어떤 구독자들하고 소통을 해야 되고, 그 외에 블로그도 해야 되고, 무슨 그 관련 커뮤니티에서도 마케팅 해야 되는 등 이 업무의 범위가 이게 말을 하면 할수록 끝이 없거든요. 그 외에 또 광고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B2C 판매 같은 경우에는 한 사람이 엄청 쏟아붓는 인풋에 비하면 아웃풋이 정말 쉽게 나올 수 없는 그런 구조죠. 정말로 게다가 이제 브랜드라던가 인지도가 없는 제품을 판매를 할 경우에는 더욱 담당자 입장에서는 브랜드 인지도를 올리기 위해서 컨텐츠 마케팅도 신경을 써야 되고 판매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잘 업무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신경 쓰면서 하다 보면은 뭐 예를 들어 하루에 뭐 하나 두 개 팔려도 하는 일들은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효율의 뭐 판매 효율을 본다면은 뭐 기업 상대라든 한 번에 많이 나가는 특판이라든 특판 뭐 이런 영업들이 회사 입장에서는 특히나 매출과 마진 내기 더 훨씬 쉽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오늘날에는 그 소비자의 어떤 영향력에다가 판매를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어떤 뭐 개인도 그렇고 기업들에서도 특히 국내 B2C만 아니라 해외 B2C에서도 많이 이제 신경을 쓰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런 국내 기업 중에서 어떤 해외 B2C 판매라던가 이런 거를 제대로 하는 회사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렇게 아직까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게 저의 생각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이 분야는 아주 무궁무진하다라는 게 저의 또 생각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해외 B2C 판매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작은 것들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 오늘도 그 사소한 일이지만 고객과의 소통, 뭐 이미지 촬영, 뭐 SNS 컨텐츠, 마케팅 모두 다 소홀히 할 수 없는 그런 업무들이죠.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저의 경험담과 그리고 노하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